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셨는데 이제 부흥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기도가 쌓이게 하시고 응답받는 귀한 부흥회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새벽에도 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입니다. 이백십 장 함께 찬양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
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하루하루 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팔십팔 편을 보겠습니다. 교독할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워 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음을 당하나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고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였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셀라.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팔십팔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중에 가장 절망스러운, 가장 슬픈 비탄의 시입니다. 시편에 희망을 한 번도 얘기하지 않는 책은, 장은 이 시편 팔십팔 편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시편들이 고난을 얘기하다가 나중에 믿음을 보이고 또 희망을 가지는 것이 대부분의 시입니다. 시편의 특징이죠. 고난을 얘기하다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희망을 노래하는 것. 그런데 이 시편 팔십팔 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절망만 얘기합니다. 여기는 우리가 모르는 또한 놀라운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제일 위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요게 좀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도 있죠. 일단 이 고라 자손의 찬송시다. 이 고라 자손 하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 자손들이 그 모세를 향하여 불만을 터뜨리다가 하나님이 땅을 갈라가지고 이 고라 자손들을 다 삼켜버려요. 땅이 입을 벌려서 이들을 삼켜버려요. 그게 살아남은 사람이 고라 자손들이에요. 다 죽습니다. 이백오십 명이나 다 그냥. 그 사람들은, 고라 자손들은 레위 족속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제사장 지파죠. 그리고 레위 지파는 특별히 고라 자손들은 성전에서 노래도 하고 성전에 허드렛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왜 모세를 공격합니까? 모세 공격은 결국 하나님 공격으로 바뀝니다. 왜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죠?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성전에 있으면서 그때 핵심은 모세입니다. 모세가 가까이 있어요. 모세를 멀리 있는 사람들은 모세를 좀 두려워해요. 모세를 존경해요. 근데 모세 가까이 있잖아요. 모세의 모든 걸 다 보는 거예요. 가까이 있으면 이 신비감이 사라져요. 가까이 있으면 단점이 보여요. 멀리 있으면 단점이 안 보여요. 목회도 천 명 전에는 굉장히 어렵다 그래요. 근데 천 명이 넘으면 이제 목사님이 안 보여요. 그럼 목회가 훨씬 쉽다 그래요. 근데 이 모세를 가까이 있는 이 고라 자손들이 볼 때 모세가 너무 무능한 거예요. 멀리 있는 사람들은 모세가 너무 대단해요. 근데 모세 가까이 있는 이 고라 자손들이 볼 때는 모세는 너무 무능해요. 내일에 대한 계획이 있습니까? 계획이 없대요. 한 달 후 계획이 있습니까? 모세 계획이 없대요. 아니, 이런 지도자를 우리가 어떻게 따라다니겠느냐. 이 광야를 통과할 설계도가 있습니까? 없대요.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 따라가는 것밖에 모른다. 너무나 무능한 지도자예요. 너무나 위험한 지도자예요. 너무나 대책이 없는 지도자예요. 그래서 불평하는 거예요. 모세 멀리 있는 사람들은 모세가 두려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의 일을 하면서 축복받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불평하는 자 안 하는 게 좋아요. 우리는 주의 일을 하면서 언제나 감사합니다. 바울 같은 경우에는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겼다 황홀해합니다. 주의 일하는 것을 황홀해합니다. 나를 언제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빛 앞에 나를 비추어서 언제나 겸손하게, 나를 쓰심에 겸손하게, 나를 사용하심에 겸손하게, 오늘 살아있음에 겸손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모세 곁에 있는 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게 축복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고라 자손들은 그 불평하다가 모두 땅에 지진에 죽어버리는, 그걸 아는 이 고라 후손들은 이제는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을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눈으로 봤잖아요. 자기 부모가 경험한, 자기 할아버지들이 한 일이잖아요. 신앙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심판을 보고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버리는 사람이. 근데 고라 자손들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 조상들이 한 죄를 깨닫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 바랍니다. 이 고라 자손들이 쓴 시편이 시편에 열한 개가 나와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시편 사십이 편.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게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게 갈급하나이다. 이건 다윗의 시가 아니고 고라 자손들의 시예요. 그들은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다 모세를 원망하다가 다 죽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슴이 시냇물을 갈급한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갈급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시입니까? 아버지의 할아버지의 심판을 보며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더 하나님을 갈망하는 이 고라 자손들이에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믿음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근데 고라 자손의 시가 이제 열한 개로 알려져 있는데 요 시편 팔십팔 편을 포함하면 열두 개가 됩니다. 이걸 왜 포함하지 않는지, 또 포함한 학자가 있는지, 그것은 그 다음에 보면 나와 있죠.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요렇게 돼 있어요. 이 시는 고라 자손에 넣어주지 않고 이 에스라인 헤만의 시로 분류를 하면 고라 자손의 시는 열한 개가 되고, 그래도 이것을 고라 자손에 넣어주면 고라 자손의 시가 열두 개가 됩니다. 여기 에스라는 에스라 제사장을 얘기합니다. 그 사람의 후손이 쓴 시입니다. 두 개가 나와요. 에스라의 헤만의 시가 이 시편 팔십팔 편과 시편 팔십구 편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쭉 내려가 보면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요게 우리가 쓰지 않는 단어예요. 마할랏 르안롯은 고통스러운 질병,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팔십팔 편은 아주 고통스러운, 아주 질병 속에 있는 이런 사람의 시라는 거예요. 고난의 시입니다. 비탄의 시입니다. 근데 시편 백오십 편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시가 시편 팔십팔 편입니다.
이것은 시편 마지막에 희망이 없는 유일한 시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시는 여기에 뭔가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이게 왜 메시지가 될까요? 대충 한번 보면요, 일 절, 이 절은 극심한 고통 속에 있어요. 주야로 부르짖고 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다 무덤, 죽음을 얘기합니다. 이 죽음에 임박한 상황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자신이 거의 죽게 됐다는 거예요. 육 절에서 구 절은 이 내가 지금 고통 속에 있고 질병 속에 있고 죽음 가운데 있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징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야, 대단한 아주 하나님을 향한 고통을, 자기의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거예요. 다 토해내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내 고통이 이렇습니다 하고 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절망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다시 한 번 더 자신의 불안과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 아무런 희망도 없이, 여러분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죽음의 파도가 나를 겹겹이 에워싸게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내 친구들 다 떠나가게 하시고, 내 사랑하는 사람도 다 떠나가게 하시고, 내가 아는 자들을 모두 다 흑암 속에 두었습니다 하고 끝내버려요. 요것 좀, 요런 시는 안 쓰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근데 왜 이런 거를 시편에, 성경에 집어넣어놨다? 성경이에요. 이게 왜 성경이 됩니까? 어떤 분이 예수를 믿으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성경을 읽어라. 그래서 성경을 읽었는데 성경 가운데 턱 펴면 뭐가 나오죠?
성경 제일 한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시편이잖아요. 시편을 턱, 이, 이 사람 불신자예요. 시편을 턱 폈는데 읽어보니까 하나님 원수를 다 짓밟아 주시고 죽여주시고 <laughs> 뭐 이런 얘기는, 어, 이 성경이 이런 책이야? 뭐 성경에 뭐 좋은 내용이 나오고 사람들에게 뭐 좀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좀 참고 살아라, 어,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원수들을 짓밟아 주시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시고 막 이런 걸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런 책을 왜 읽지? 그래서 성경을 오 이가 이거 아니 이런 거 안 읽어야 되겠다. 근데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조용하게 생각해 보니까 어? 다시 성경 막 읽어보고 싶은 거예요. 아니, 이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길래 인간에 있는 속에 있는 불평을 다 얘기할 수 있단 말인가? 감히 신에게 인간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지 자기의 마음을 신에게 막 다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지? 생각이 확 바뀐 거예요. 야, 그런 신이라면 나도 좀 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다시 읽다가 하나님을 영접하게 돼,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든 고난, 아픔을 엄마에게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있다 없다? 할 수 있습니까? 철없을 때는 할 수 있어요. 시집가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시집가서 잘 먹고 잘 산다 그래야지 남편이 나를 때린다 그러고 애들이 뭐 속썩인다 이런 얘기하면 그 얘기 듣는 엄마가, 친정 엄마가 마음이 얼마나 힘들어요. 얘기 못 하잖아요. 또 엄마도 해결할 능력도 없고 엄마만 더 슬퍼지니 그 얘기 못 하는데 이 시집간 딸이 누구한테 얘기해요? 안 해보셨어요? <laughs> 누구한테 얘기합니까? 엄마한테 얘기하지. 친정 엄마한테 얘기 못하는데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죠? 친구 아닙니다. 친구한테는 내 자존심 상하는데 친구한테 누가 얘기해요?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죠? 할머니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할머니는 내가 슬픈 얘기해도 인생을 이제 많이 살아서 아유 그래 우리 손녀 고생하네 하면서 좋은 얘기를 해줘요.
좋은 얘기를 해준다. 엄마는 얘기하면 막 감정이 막 커져서 좋은 얘기도 안 하고 같이 막 싸우자 그래요. 가서 일을 더 크게 만들어요. 내가 그놈을 하면서 막 <laughs> 더 일이 커져요. 근데 할머니는 다 들어주고 어깨를 도닥거려 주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거야. 할머니 훨씬 좋아요. 얘기하기가 훨씬 쉽다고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 엄마의 수준도 아니고 할머니 수준도 아니에요. 할머니 수준을 훨씬 더 뛰어넘는 위대한 하나님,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인간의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 지금 내가 모르는 것까지도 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메시지. 아, 우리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있구나. 내 모든 것을 솔직하게 다 얘기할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것도 다 품을 수 있는 크신 분이구나. 이런 바다는 이 세상의 모든 오염된 물을 다 받아들여서 철석철석 소금물로 다 물을 바꿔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받아주시고, 여러분, 사실요, 부모는 능력만 있다면 자식이 모든 걸 얘기하면 좋아요. 부모는 도와주거든요. 근데 우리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다 얘기해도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지만, 많지만, 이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 모든 걸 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부모 입장은 좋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최대한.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이 있고 질병이 있고 가난이 있고 억울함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떠나기보다도 하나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이 시편 팔십팔 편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걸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하나도 좋지 않고 하나도 희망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능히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게 누굽니까? 요셉 아닙니까? 요셉이 당신들은 나에게 악하게 하였지만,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사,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있는 모든 것을 악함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시편 팔십팔 편처럼 다 얘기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 내 눈에 모두 험악하게 보이는 일도 하나님에게 얘기하십시오. 성경에 그, 그런 인물이 누굽니까? 욥이잖아요. 욥. 욥은 자기가 뭐 특별히 죄 지은 것도 없는데 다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 다 얘기하잖아요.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고난 속에 들어갔을 때 가장 큰 위로를 주는 책이 또 욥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고난이 쓸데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 얘기한다면 하나님은 그 고통 속에 하는 기도 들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내 상황이 하나도 좋지 않아도 계속 기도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말하며 솔직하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얘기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 바랍니다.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에게 모든 걸 얘기하고 하나님에게 희망을 두고 살겠습니다. 이분이 끝까지 얘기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게 오늘 주는 메시지입니다. 너도 이 사람처럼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끝까지 얘기해라. 끝까지 나에게, 나를 떠나지 말고 끝까지, 죽는 순간까지 얘기하라는 것이 이 메시지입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시편 백오십 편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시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기 바랍니다. 야, 이분이 이렇게 죽음이 눈앞에 있었는데도 하나님께 얘기하여 이게 성경이 되었네? 성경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계속 얘기하는 것, 그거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무런 희망이 없다 하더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죽는 순간까지도 기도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내일부터 부흥회 있는 거 아시죠? 이 부흥회가 어, 부흥회 하나보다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의 장독을 다 비우고 이 은혜의 담, 단비를 흠뻑 채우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분 되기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와 나 이번 집회에 은혜 받아야 되겠다. 하나님, 나는 이번 집회에 은혜 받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하며 매달려서 큰 은혜 받는 부흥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